네, 두 번째 대국은 귀마 대 귀마 대국입니다. 자, 귀마가 올라왔다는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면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자, 지금은 조금 옛날에 많이 활용했던 포진을 조금 활용하시는 것 같거든요. 자, 중앙졸 열고 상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이 나와야 되고요. 상이 나가서 여기를 달라. 이쪽으로 오시네. 자, 일단은 찾기를 확보를 하고요. 자, 기 모퉁이에 붙어서 장군을 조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궁을 빼면 견마를 놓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어떤 수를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빼볼까요? 네. 붙어주고, 결국 목적은 여기를 찾기를 확보하기 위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에 의해서 걸렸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 주진 않네. 왜 안 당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잡고요. 자, 상은 이쪽으로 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가고, 자, 이쪽으로 빠지고요. 포가 여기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가면 궁을 빠나? 차를 한 칸만. 아마도 상이 나오고 포가 넘어와서 양득을 조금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한다. 자, 당기고 여기 오시나?
자, 저는 이제 양포분할을 조금 생각할 겁니다. 포를 넘겨서 차를 쫓고 난 뒤에 좌측포가 넘어온 다음, 아, 내리시는구나. 자, 우선은 한번 지우고요. 가서 여기를 오겠다라는 것 같은데 상 나가고요. 여기 오시나? 밀어서 차달라. 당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조금 선택이 중요한데 차가 올라간다. 뭐 차가 올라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자, 이 산길에 지금 차가 노출이 되어 있다라는 점. 여기를 잡으면 당기고 올려볼까요? 자, 올리고 자, 먹으면 먹겠다라는 겁니다. 한 칸 옮기셨네. 자, 이 뜻은 뭘까요? 지금은요, 조금 제가 과감한 선택을 한다고 한다면 포가 상을 치는 게 있어요. 갔을 때 막아 나간다. 차가 이쪽에 온다. 민다. 자, 무리수는 두지 말고요. 한 칸 배치. 올리셨네. 자, 잡으면, 이거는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 제가 볼 때는 이거 잡고 나서 차가 내려오겠다, 약간 이 생각 같은데 일단은 가보죠. 자, 포가 상을 잡고, 아, 이 차를 잡겠다. 포가 이제 따라가서 잡으면 잡고, 이렇게 갈게요. 자, 상길에 일단은 포는 지켜지는데, 자, 지켜주고요. 이거 죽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 그쵸? 상이 먹는다? 차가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뒤로 빼고요. 먹고 지금 마가 이걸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차가 지금 말을 잡고 있고 잡으면 내려오니까 궁이 먹으면 안 되고, 그래서 마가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여기 나오는 길이 있어서 자, 포 넘어가면 상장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차가 있어서 일단은 배치가 조금 당장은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를 간다. 눌리겠다는 뜻 같죠? 그러면 차대를 한다. 포를? 포달라? 마달라. 자, 저도 쉽게 쉽게 당할 것 같지 않을 거라서 대비를 할 겁니다. 이렇게.
오, 대단하네요. 간다. 잡으면 포가 먹을 거니까 한번 이렇게 가려나? 집요하네요. 여기가 필요하다는 건데. 야, 이거 쉽지가 않네. 문제가 쉽지가 않아. 잡고 멍군 장군 되면은 잡아버리네. 자, 일단은 보죠. 이렇게 잡는 게 맞나? 여기 간다. 간다.
10초 남았습니다.
역장 치고요. 차가 걸렸으니까 뭐 여기를 가야 되겠네.
장군 치면 궁이 먹고, 장군 치면 일단은 요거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있어서 잡으면 되고, 잡고 다음이 있나요? 상대는 다음이 있나요? 이제 잡고, 자, 지금 이거 잡고 잡고 할 수가 없어요. 역장군 치면서 장군을 치기 때문에, 자, 지금은 포가 맞추면 되죠. 삼거리가 아니라 포에서 막아. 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5단 구간에서 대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조금 뭐 기위쌍이 나오고 하네요. 따라서 기위쌍 포 넘고 차가 들어서나요? 찾기를 양찾기를 열고 만화가고, 네, 공격적이십니다. 이거는 조금 두텁게 간다는 얘긴데, 사 올리고 안쪽으로 해서 좌는 조금 비어있지만 가운데가 튼튼하다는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사까지 놓고 포를 넘기나? 자, 포 넘기고, 자, 서로 모아줘야 됩니다. 따로나 뭐 넘기겠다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데, 뭐 볼까요? 상진출.
이쪽 자리 미리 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빼고요. 대를 해서 풀고 왔다 갔다 하겠다라는 것 같은데, 자, 퍼넘고 이렇게 가겠다. 그러네. 상위 가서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퍼넘기면 한 칸 빠지고 견마 미리 갖다 놓고 빠질게요. 상대도 견마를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서 일단 여기를 고립시켜 놓고 포를 이렇게 가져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먼저 이렇게 가보죠. 바로 친다? 막아 나가고요. 잡으면 먹고 취하면 갔을 때, 자, 지금은 점수를 조금 보고요. 잡고 갔을 때 간다. 이 정도 같아요. 밀어봐야 다시 넘어오면 그만인 것 같아요. 기세상 조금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이거는 어차피 넘어가서 내려오면 다시 한 칸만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뭐야 이거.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왜 이랬지? 먹을 수가 없는데. 자, 한 칸만 더 빠지면 내려올 수 없어요, 이제는. 내려오면 상이 지금 걸려 있거든요. 그거 생각하시는 것 같아. 빠지면 상 먹겠다. 먹으면 미나? 어디까지 오는 거죠? 어디까지 오는 거야? 자, 뭐 여기 가야 되겠네요. 자, 포 넘기고 대를 해서 풀어내는 게 주요할 것 같습니다만 저렇게 갔다. 잡고 붙여야 돼. 상이 걸려 있으니까. 자, 붙이고 빨리 여기 가서 가줘야 되는데. 12,000, 13,000, 13,000. 자, 그렇죠. 지금 이렇게 가서 지금 어떻게든 이 포의 공격만 중요하니까 넘어간다. 자, 풀어내죠. 풀어내. 가고 이거는 일단 장군수 해서 줄까지 잡습니다. 가운데 줄도 잡을 수 있어요, 지금은. 이거는 뭐야. 미는 수가 있어서 잡는 수도 괜찮긴 한가. 자, 이제 막아 나가죠. 틀고. 아, 쫄이 너무 깊숙이 들어왔긴 하네. 대응이 필요하겠네. 자, 포 넘어가 주고요. 자, 그러면 자, 못 오게 하고 장군수 포를 받는다. 당겨주세요. 자, 당겨주시고 장군수. 자, 지금 이탈하기는 매우 불안하니까 나가겠습니다. 여기 갔다가 여기 사선을 잘 지켜줘서 좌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밀면은 당겨오니까 일단은 여기를 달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상이 빠지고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일단 마가 한번 진출. 여기를 장군에서요 빠져나갈 거거든요.
장군 상이 일단 말을 잡고 있는 자리여서 아무래도 여기서 조금 승부가 갈린 것 같습니다. 외통 자리 올라올 수도 있겠죠. 네.